안녕하십니까, 여의도 박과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짜 오월 칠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열 시 구 분이고요. 엔켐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다가 지금 종가 이십육만 원 round figure 금액이고요. 지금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박과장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엔켐은 여러분들 끝난 주식입니다. 끝난 주식입니다. 저 욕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끝났는지. 제가 주식을 십오 년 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주만 전문적으로 했어요. 자, 세력주를 볼 때 네 가지 패턴을 확인해야 돼요. 첫 번째는 거래량을 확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캔들 확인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패턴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상승 각도를 확인하는 거고, 이 네 가지를 확인해서 엔켐이 세력주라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왜 끝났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신규로 접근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정확히 명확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자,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셔도 돼요. 그냥 냉정하게만 방송할게요. 왜 냉정하게 방송하냐면 다른 엔켐 방송을 보면 다 오른다고 하고 있어요. 자, 어떤 이유로 오른다고 하죠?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지금 거래량이 없이 횡보해주고 있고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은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 참고만. 자, 십오 년 동안 세력주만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움직이는 것만 봐도 박과장은 알 수 있어요. 자, 정확히 기술적으로 왜 끝났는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에서 익절하고 나와야 되는지 우리 박과장이 정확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엠에스시아이 편입도 무산될 가능성도 많아요. 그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많이 실으셨다? 그건 여러분들 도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돈 소중하잖아요. 여러분들 가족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미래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피땀 흘려서 버신 돈인데 정확한 정보도 없이 투자하시려고 하면 안 되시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돈 지켜드리기 위해서 박과장이 오늘 노력해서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디매매입니다. 마디매매. 마디매매 했을 때 박과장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허리점이 큰 지지를 해주고 그 밑에 매물대 차트 반만큼 그렸을 때 밑에가 이제 절대 손절가라고 말씀드렸죠. 이 위에 선이 일반 손절가고 밑에가 절대 손절가인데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절가를 이탈하면 쳐다도 보지 말고 제가 팔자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그래서 앞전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절대 기준가를 지켜주고 단숨에 주가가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주가가 다시 지금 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옆으로 횡보하다가 가격 조정을 주는 건 여러분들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기준봉을, 기준봉을 다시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허리점이에요. 깼습니다. 자, 절대 기준가예요. 오늘부로 깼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손절 인정하시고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프로그램에서 들어와주고 있어요. 근데 주가가 지금 조정을 주고 있어요. 이거는 무슨 뜻으로 해석이 되냐면 너희들 힘들게 할 거다.
힘들게 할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박과장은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시점에서 오늘 말아서 올려줄 것 같으시죠? 얘네들은 어떻게 해서든 힘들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를 이, 삼 퍼센트 올리다가도 단숨에 보합권 밑으로 떨어뜨려 주고요. 반대로 이, 삼 퍼센트 내리다가 올라갈 것 같죠? 또 흔듭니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이런 패턴을 연속해서 계속 보여줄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연준에서 금리 내리겠다라고도 이미 얘기했어요. 그럼 그 내용에 관련해서 호재인 회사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회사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 이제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본영상 시작하기 전에 박과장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 엔켐 관련해서 손실 많이 보신 분들 있으시면 참여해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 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박과장이 다 일 대일로 케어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락장에서도 손실 십 원도 보시지 않게끔 정확히 분할로 여러분들에게 수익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참여해보셔도 좋고요. 예수금은 백만 원부터도 가능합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로 초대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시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초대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거고요. 너 무슨 쓸데없는 소리냐, 너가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당연히 그건 불가능합니다. 하루에 십만 원씩 꾸준히 한 달 수익 드리고요. 이백이십만 원, 일 년 수익 드리면 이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주식에 대한 경험을 쌓게 해드리고 주식에 대한 재미를 좀 쌓게 해드립니다. 네가 뭔데 그렇게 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저 방송 엄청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 정말 많이 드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못 믿으실 것 같다 하시면 직접 눈으로 보시고 경험이라는 걸 해보셔서 초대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올라가는 거라도 지켜보시고 박과장 말이 정말 많이 맞아 떨어진다. 어차피 제가 종목 드리는 거니까요. 많이 떨어진다 하면 그때서 참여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박과장이랑 같이 진행하셔서 믿음이나 신뢰가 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박과장이 전부 다 일 대일로 케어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 보장해드리니까 정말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차트에 대해서 피보나치 패턴 많이 말씀하시는데 피보나치 패턴이 뭔가요, 여러분들? 자, 삼팔이오 육일팔, 삼팔이오 육일팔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상승 각도가 이렇게 나왔어요. 상승 각도가 이렇게 나왔을 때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내리고 올라가는 주식. 자, 반대로 오십 퍼센트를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주식. 자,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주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력주에 적합한 건 삼십일 점 팔 퍼센트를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주식이 적합한 겁니다. 자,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물론 부적합하진 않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엔켐 같은 경우에 어땠어요? 삼십일 점 팔 퍼센트를 정확히 찍고 주가가 turnaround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박과장이 안내드린 절대 손절가를 지키지 못했어요. 여기서 절대 손절가를 지키려고 했었으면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서 주가가 다시 turnaround가 나와야 되거든요. 깼다는 이야기입니다. 깼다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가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해서 자, 에코프로 머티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자, 주가가 상장하자마자 단숨에 슈팅이 나왔어요. 이만큼의 거래량이 실리면서요. 그 이후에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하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굉장히 개인 투자자가 투자했으면 힘들 구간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주가가 반락했죠. 자, 상승 패턴의 허리점을 지켜줬습니다. 반대로 어떻습니까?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해서 주가가 단숨에 이렇게 올랐었죠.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허리를 깨줬습니다. 절대 손절가를 깨줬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자, 주식이 정말 여러분들 이래서 재밌는 겁니다. 자, 교과서에서 풀면은 풀릴 답입니다. 답. 분명히 미래에 대한 게 예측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월 십오일 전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발표가 나올 텐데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참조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 엔켐을 계속 들고 가신다 그러면 이런 대응을 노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돈인데 왜 다른 사람들 말 믿고 매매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주가가 엔켐 주가가 올라가면 박과장이 당연히 욕 먹어야겠죠. 욕 먹고 엔켐 관련된 방송 제가 찍으면 제가 정말 양심 없는 제가 정말 양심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 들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대응하실 때는 꼭 이런 부분들 참조해서 매매하시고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땐 기대감이 완전히 소멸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주가는 얼마만큼 더 내려갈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기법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자, 이 노란색 이십일선 생명선을 두 번 깨줬어요. 그리고 절대 기준가를 못 지켜줬습니다. 자, 이거는 손절하는 겁니다. 손절하지 않으면 일, 이 년은 기본적으로 물리게 되어 있고요. 세력 종목으로 시세를 두 번이나 줬습니다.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손절하시는 게 답입니다. 지금 제가 방송 촬영하고 있는데 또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정도 내리고 있고 정말 마음이 안 좋은데 그냥 엔켐 주주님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는 게 우리 박과장 바람입니다. 박과장이 여러분들에게 이때부터 정확히 방송해드려서 이만큼 수익 다 봐드리고 이때부터 매수 분할로 계속해서 이만큼 수익 다 봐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과장 자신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확히 이월 팔일부터 추천해드렸고 십구만 원, 이십만 원에서부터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까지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주가가 사십만 원까지 슈팅이 나왔어요. 이런 부분들에서 박과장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판단이 듭니다. 나는 만약에 박과장이 안내해드린 대로 엔켐 손절 안하고 나는 엠에스시아이 편입되고 나서 주가가 전고점 사십만 원 이상 뚫 것 같아. 나는 그래도 엔켐으로 들고 갈래 하시는 분들 그래도 박과장한테 도움 받으십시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로 엔켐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립니다. 참고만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정확하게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맞춰드리면 여러분들 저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 생기실 거잖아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안심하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엔켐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셔서 빠른 대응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주식 초보, 주식 초보분들은 자, 이 부분을 손절가로 이 부분을 지지구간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잘못된 상식입니다. 자, 돈은 여러분들 이때 많이 들어왔습니다. 돈은.
그럼 여기가 손절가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이 가격까지 내려가면은 참으실 수 있어요? 못 참으시죠? 자, 제가 지금까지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했는데 여러분들 기법적으로만 설명드렸고 정확하게 기술적으로만 설명을 드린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엔켐 같은 경우에는 본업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회사이긴 해요. 전해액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일 등 회사이기도 하고 전해액 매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부정적이다라고 하면 자, 십일월 오일날 미국 선거가 있어요. 근데 트럼프가 아이알에이 관련해가지고 당선 공약으로 뭘 얘기했냐면, 자, 본인이 당선되면 전기차 보조금 없애겠다라고 했어요. 전기차 보조금을 없애면 엔켐한테는 엄청 악재인 겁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마시고 정확히 참조하셔서 매매하시면 큰 도움 되니까 이렇게 매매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박과장 영상 여기까지 촬영해드리고요. 처음에 안내해드렸던 세력주까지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세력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세력 종목 제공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이월부터 계속해서 세력주 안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제 구독자님들은 아실 겁니다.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우리 수익이 몇 프로였죠? 스윙 투자나 중장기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손실 보신 분 단 한 분이라도 계신가요? 주식은 백 퍼센트 올라가는 것은 없지만 운 좋게도 저는 세력주를 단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티비방송을 통해서 비싼 돈 주고 오히려 반토막 나셨던 우리 주주님들, 우리 가족방에서 제가 플러스 계좌로 만들어 드린 것 확인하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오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 종목들 직접 기업 삼 번까지 직접 하면서 정리를 해서 가져온 자료들입니다. 우리가 돈을 주고 살 수 없을 만큼 귀한 자료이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세력방 주주님들에게는 특별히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말씀해드린 대로만 진행하신다라고 하면 분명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대표 세력주 한 개라고 적어놨는데 직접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고 경험해보기 전에는 절대로 믿지 않으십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앞으로 제가 안내해드린 세력주 흐름 지켜만 보신다라고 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제가 이렇게 세력주방에서만 드리는 세력주 종목, 저한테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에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답장이 늦게 가신다면 스팸 처리된 것이니 세력 뒤에 느낌표 하나만 붙여서 문자 다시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확인 즉시 전화드리거나 문자로 종목 공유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 거래량만 여덟 번, 유통주식 수량이 천이백만 주로 굉장히 작은 편이고 외국인과 투신이 대량 매집했으며 공매도 잔량도 없고 시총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자사주 매입까지 끝내놓은 상태이고요. 조만간 연속 상한가도 갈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주식을 올릴 때에는 증권사 세력과 외국인 세력이 힘을 합치면 사실 잡고 싶어도 잡지 못하는 품절주가 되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기업의 호재나 재료는 무궁무진하며 대형회사와 인수합병 이슈와 에프디에이 삼 상까지 예정되어 있고 제가 직접 눈으로 직접 보고 담당자와 오랜 시간 통화까지 하였습니다. 인수합병이나 임상 삼 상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빨리 선점해야 하며 접근 방식은 백 퍼센트 투자가 아닌 앞전에 전부 맞춰냈던 수익률 백 퍼센트를 하기 위한 이십오 퍼센트씩 네 번 정도 분할 투자를 할 것이고 수익 시 어느 정도 챙겨가는 방식으로 매매한다라고 하면 슈팅 타이밍에 전체 예수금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회수할 수 있습니다. 저의 목표 금액이 도달했을 때는 더 이상 욕심 없이 바로 매도 사인 보내드리니 그 이후까지 손절 안 하시고 올라갈 것 같다고 예측하시는 분들은 제가 책임지진 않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작년에 매매일지에 에스티엑스 같은 종목, 에스티엑스라는 종목은 유월부터 해서 삼 개월 동안 사백오십삼 퍼센트라는 세력주 종목을 발굴해낸 기록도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가족방분들 계좌에 플러스 계좌, 마이너스 계좌였던 부분을 플러스 계좌로 분명히 만들어 드렸고, 문자로 물리신 종목 보내주시는데 마이너스 종목이신 주주님들 플러스 종목으로 분명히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물리신 종목 보내주시는데 한 종목 이상은 불가능합니다. 한 종목만 보내주실 수 있고, 제가 지금 하는 말이 의심스럽거나 나는 정말 여의도 박과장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 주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도 지켜보시고 세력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오 년 동안 직장생활 후 여의도의 주식으로 입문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구독자님들, 저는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분할 매수를 철저히 하여 백 퍼센트 주식 투자 성공에 더 빠른 길로 접어들었을 것 같다라는 자신감과 포부라는 게 있습니다. 믿고 문자 주신다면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세 번 기회 중 한 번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건강하세요.